여기 봅시다. 그리고 유지시킬 겁니다. 네 얼굴이 덜 쉽게, 뭐 하기 쉽게? 뭔가 뭐라고 쓴 거지? 돋아나다. 뭔가 돋아나기가 쉽게 하는 걸 좀 더 적게 만들어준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이해됐나요? Breakout은 돋아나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얼굴에 뭐가 돋아나는 걸? 여드름이 돋아나기 쉬운 그런 네 얼굴을 좀 더 약하게, less, 적게 만들어준다 이 얘기인 거야. Moreover, 게다가 뭐 하면 지금 계속 네 얼굴이 이렇게 씻으면 이라고 얘기했잖아. Using an anti-pimple facial wash, 그리고 사용하는 거, 그러니까 네, 여드름 얼굴용 세안을 조금 더 덜 나게끔 만드는 그러한 것들 사용하는 것은 can help, 도와줄 수 있을 것이다 as well입니까? 자, 그럼 답은 몇 번? 2번이 정답이겠죠. 그러면 진우이가 맞춘 거니?
네.
오케이, 자 봅시다. 그 다음 장문 독해 한번 볼게요. 와우. 윗글에서 필자가 주장하는 말로 가장 알맞은 것은 뭡니까? 자, 진우아 1번에 답 몇 번 나왔어요?
5번.
5번. 상우는요? 그렇지. 5번 정답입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것도 좀 길긴 한데 얼른 하고. 자, Lots of children want to become astronaut. 끊고 when they grow up. 많은 수의 아이들은요. 동사는 want죠. 원합니다. 뭐가 되길 원해요?
비행사.
그렇지. 뭐 할 때? 걔네들 커서. 자, being 나왔습니다. 이거는요. 너네들 좀 아직 뭐 분사구문입니다. 자, being an astronaut. 아니, 분사구문 아니네. 동사 여기 있네. 뭐가 되는 것은? 우주비행사가 되는 것은 takes, 걸립니다. Lots of hard work and training. 정말 많은 양의 어떤 일들과 트레이닝을 거칩니다만 it is one of the most amazing career 입니다. 어떠한 커리어, 요 괄호 열고 괄호 닫고 수식해 주세요. 누군가가 가지고 싶은 가장 멋진 직업들 중에 하나입니다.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됐나요? 요렇게 볼 줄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또 봐봐. 상호야, one 나왔지? 그러면 어디, 뭐에다가 줄 거야 되겠니?
동사.
이건 동사 말고. Careers 찾아야죠. 여러 개들 중에 한 개니까. 알겠니? 가장 놀라운 직업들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그 직업들이 뭔데? 누군가가 가지고 싶어하는 이란 뜻이죠. 자, 그 다음 동사 뭘까요? Children who want to become astronauts often go to space camp. 동사는요?
Want Want to become.
become.
Go.
Go. 그렇지. Go입니다. Go. 자, 이게 바로 주격관계 대명사죠. 자, 아이들은 아이들인데 어떤 아이들이야?
우주.
우주 비행사가 되고 싶은 아이들은 종종 space camp에 갑니다. 자, 그 다음 동사 찾아볼까요?
그리고 like.
뭐이고요?
Study.
Study죠. 그들은 공부합니다. 이러한 분야죠. 뭐와 같은 mathematics, 수학과 and physics, 물리학 같은 것들을 공부합니다. Beside, 게다가, 게다가, B급자, 게다가. 자, 그 다음 동사 뭘까요?
Need.
그렇지, need죠. Need죠. 그렇죠. 자, 아까 이거랑 똑같이 being 뭐뭐가 되는 것은 그럼 being intelligent, 지식 있고 potential 쓰세요. 잠재적인. 잠재적인 그러한 우주 비행사가 되는 것은 need, 필요로 합니다. A lot of physical training, 어떠한 뭐 육체적인 트레이닝도 필요합니다. 자, 그러면서 they needed to be able to withstand much higher and much lower pulls of gravity than human on earth are accustomed to. 자, 이 문장 되게 긴데요. 파악만 잘하면 됩니다. 동사는 뭡니까?
Pulls.
Need.
Need죠. 자, 근데 여기서 말하는 걔네들은 누굴까요? 그들. 그들이 누굴까요?
그 훈련, physical training.
Potential.
응?
잠재적인.
그렇지. 잠재적인 우주 비행사 여기 나와 있지. 요거 요거. 잠재적인 우주 비행사가 되겠죠. 이런 사람들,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된 건 아니지만 앞으로 미래에 그렇게 될 사람들은 필요합니다. 자, 뭐가 필요하냐? Be able to가 무슨 뜻이죠?
뭐.
뭐 할 수 있는.
할 수 있는. Withstand, 뭐 할 수 있는 게 필요해요? Withstand 아까 있었잖아. 옆에서 같이 서주는 거니까. 뭐 해주는 거야? 힘든 일을 같이, 나랑 같이.
견뎌내는.
그렇지. 견뎌내주는 거죠. 견디는 겁니다 하면서 상호 이번에 배웠어요. Higher, lower. 이거 무슨 급?
최선.
에이?
아, 비교급.
비교급인데 much가 나왔지. 그럼 비교급 강조. 훨씬 더 높고 훨씬 더 낮은 pulls of gravity. Gravity가 뭡니까? 이거 얼마 전에 되게 유명한 영화도 있었잖아요. 그렇지. 중력을 견딜 수도 있어야 된다는 거죠. 누구보다? Humans 어디에 있는?
지구.
지구에 있는 human이 뭐 하는 거 are accustomed to, 익숙해진 그러한 인간들보다 이러한 것들을 견딜 줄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이 문장 조금 많이 어렵습니다. 자, 그 다음 동사 찾아봅시다. Flying in a spaceship or being launched into orbit can be very nauseating. Nauseating. 동사
Can.
Can be가 되겠죠.
Be.
자, 봅시다. 나는 것입니다. 사실은 동사 주어는 이거 하나예요. 이 끝이에요, 이거. 나는 것. 어디에서?
우주에서.
우주선에서, 우주에서 나는 것 또는 being launched. 줄 것, 이것도 주어예요. 어떻게 되는 거야? 지가 발사하는 거야? 발사되는 거야?
되는 거.
발사되는 거죠. To or into the orbit. 우리 어디에 진입했다 그러지?
대기권.
대기.
말고 기역 디귿.
우주권. 아니네.
기역 디귿.
대기.
기역 디귿.
아, 기. 고도.
말고
고 아니네.
궤도에 진입했다고 하잖아. 궤도로, 그러니까 그 우주, 이제 우주선에 날 수 있는 그 궤도로 진입해왔었을 때는 can be 할 수도 있죠. Nauseous, 속이 막 어때? 울렁울렁거려. 메스꺼울 수도 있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So, it is necessary. 그래서 그건 정말 필수적입니다. 이 동그라미 가주어, that 이하 진주어. 그게 바로 뭐냐면 that 이하인 거죠. Astronauts are in a great physical and mental condition. 동사는요?
음.
Are. 그렇지. 우주 비행사는 어때야 되고 정말 위대한 체력도 가지고 있어야 되고 mental condition도 정말 좋아야 된다는 겁니다. 필요하다는 겁니다. 자, although 알아두세요. although 비록 뭐뭐일지라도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자, the work required of astronaut may seem like a lot. 동사는요?
Was seem I like. 네. Is.
음? 근데 그까지 안 읽었는데. 조동사 찾으면 바로 나오잖아.
Like. May.
May seem이잖아요. 비록 일이 이렇게 정말 많은 것처럼 보이지만, 자, 근데 일은 일인데 어떤 일인데 required 괄호 열고 astronaut 괄호 닫고요. 누구에게 요구되는?
우주.
우주 비행사에게 요구되는 그러한 일들이 정말 많아 보일지라도 traveling in outer space is very rewarding experience. 동사는 is죠. 자, 어디로 여행하는 거? 바깥 공간, 우주로 여행하는 것은 정말 어떤 경험이다?
보람된.
그렇지, 보람된 경험이다. 자, 또 나옵니다. Orbit 아까도 얘기했어요. Astronaut can orbit the Earth, travel to moon, and maybe even explore the planet Mars someday. 동사 3개예요.
Travel.
동사 3개. 첫 번째, can orbit.
Can.
그 다음, travel.
Travel.
그 다음,
아,
explore.
갈.
자, 우주 비행사는요, 뭐 할 수 있고요? 지구 주변을 궤도로 돌 수도 있고요. 그리고 어디로도 여행 갈 수 있어요?
달로.
달로도 여행 갈 수 있고요. 그리고 아마도 탐험할 수도 있을 겁니다. 뭐? 행성인 화성도 언젠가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길죠? 근데 문장 이렇게 보면 아, 이거 뭐야? 라고 하는데 나중에 이 책 들고 와서 학교 한번 들고 와봐라. 애들 놀랄걸. 와, 이런 것도 풀 줄 아나 할 겁니다, 아마. 자, 그래서 주장하는 거는 가장 오래되고 마지막에 있었죠. 힘들지만 보람된 직업이다. 그리고 아까 they 우리 찾았어요. 뭐였죠? Potential astronaut 였었습니다. 자, word check인데요. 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고 baby들 너거 둘이는 요거 가서 마저 하고 그 선생님한테 다 이거 체크 받습니다. 알겠죠? 수고했습니다.